자기가 책임을 다 못해서 겪는 어려움을 겪는 것, 그거 자체가 중요한 공부라고 봐요.
성장이 일어나는 과정들도 그 불편함, 그걸 딛고 일어서서 성장이 일어나는 거고, 그 아이에 맞게 좀 단계를 쪼개가지고 차근차근 배워나갈 수 있도록 해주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
음, 음.
대신 바로 해주는 게 아니라.
세상 함께 꿈꿔 아이들 웃음을 함께 읽어가요. 우리 동네 관쌤 함께해요.
운동장에서 놀다 보면 선생님 운동화 끈 좀 묶어주세요. 그러면 내가 오늘은 묶어준다. 다음엔 네가 안 묶어주고 놔둘 거야. 넘어지도 할 수 없어. 그렇게 하고 몇 번 잔소리했는데 어느 날 선생님 선생님 하고 뛰어옵니다.
음,
저 운동화 끈 잘 매. 봐요 봐요 봐요. 기분이 좋아가지고 얘기를 해요. 이럴 때 이게 매우 중요한 경험이거든요.
그쵸.
매우 중요한 경험이야. 이제 자기가 뭔가 노력한 거잖아요. 의도적으로.
네,
의도적으로 노력한 거야. 노력해서 그 마무리한 거죠. 그때 오는 그 기쁨, 그 경험이 사실은 운동화 끈만이 아니라 단추 잠그는 것, 신발 왼쪽, 왼쪽, 오른쪽 맞추는 것, 뭐가 있을까요? 사소한 일상생활 속에 많죠.
맞습니다.
네, 굉장히 많죠.
아이들 준비물을 스스로 챙기는 것.
그 준비물,
예. 그것도 본인이 하게 해야 되는 거죠, 사실은.
뭐냐, 우리 아이 약 좀 먹여주시라고, 먹여주시라고.
아, 많죠. 1학년 교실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먹여주면서 나중에 스스로 챙겨도 먹게, 아이가 챙기게 얘기를 해주셔라.
음, 음,
근데 그거 약 먹는 것도 자기 스스로 챙겨서 먹게.
음,
그리고 어쩌다 한번 안 먹는다고 뭐 감기 정도는 생명에 지장이 없는 거 아니니까 견뎌내야 되거든요.
그렇죠.
자기가 책임을 다 못해서 겪는 어려움을 겪는 것, 그거 자체가 중요한 공부라고 봐요.
사실은 그렇죠. 그 성장이 일어나는 과정들도 그 불편함, 그걸 딛고 일어서서 성장이 일어나는 거고, 어떤 결핍들이 있을 때 그 결핍들 때문에 그걸 채우기 위해서 또 성장이 일어나는 거고, 되게 중요한 과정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음, 음, 음. 그렇죠. 음. 아, 운동화 끈 못 매서 <laughs> 잔소리 좀 듣고 너 아직도 운동화 끈 못 매? 하는 이런 그 비아냥거림을 친구들로부터 들었을 때 비아냥거리는 놈이 밉기도 하겠지만 그 비아냥거림이 자극이거든요.
그러니까요.
어른들끼리만 있으면, 어른들하고만 있으면 얘는 받을 수 없는 자극. 비슷한 또래가 주는 가슴 아프게 하는 자극. 전 그 자극 자체가 저는 필요하다고 봐요. 그게 힘들게 하는 거거든요.
그렇죠.
네가 그걸 모르면 힘들어.
생활도 불편하지만 기분도 나빠지고 자존감도 떨어져.
그 불편함들을 아이들이 좀 어떤 방식으로든 반응하고 이겨낼 수 있도록 하는 것들도 되게 중요한 공부 같은데 요즘에는 이제 그게 또 특히 학교 폭력이라는 이름으로 그 기회들을 좀 차단시켜 버리는 경우들이 도가 아주 지나친 경우를 빼놓고는 어쩌면 아이를 성장하게 할 수 있는 되게 중요한 기회일 수도 있거든요.
음, 음,
상황에 따라서는.
그러죠.
예.
제가 이런 말, 너 왜 또 어디 갔다 오냐? 그랬더니, 엄마한테 전화했어. 나 물감을 안 가져와서. 야, 네가 챙겨야지. 난 챙겨왔어.
음,
이 말하면 얄밉죠.
그렇죠.
잘난 척하는 거잖아, 사실. 근데 사실 그 이면에는 네 잘못이야.
음,
그러면 살짝 자극도 되잖아요.
그죠.
어,
그건 네 과제야.
어, 네가 하지.
네가 해야 될 과제야라는 거잖아요.
그런 자극이 사실은 힘들고 가슴 아프게도 하지만 잠들지 않게, 나태해지지 않게, 나태해지지 않게, 자기 습관에 머물지 않게 만들어주는 저는 중요한 가르침이라고 봐요.
음, 음,
그것이 마치 소금처럼.
그렇죠. 음,
그래서 준비물 챙겨 안 갖고 왔을 때 저는 책임을 지게 부모님이 원칙을 미리 세워야 된다고 봐요. 준비물 만도.
그렇죠. 이제 그런 행동들이 반복됐을 때는 좀 무언가 원칙을 세우고 아이가 그걸 차근차근 좀 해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진짜 도와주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걸 가져다 주는 게 아니라, 네네.
그러죠.
한 번은 가져다 주더라도 그 다음에 그 반복됐을 때 어떻게 할지에 대한 이야기들을 조금 해나갈 필요가 있지 않을까?
음, 음. 여기서 갑자기 그러면 안 되고 예약, 예고되는 거죠.
네네.
저번에 그랬고 이렇게 이렇게 됐는데 그건 내가 꼭 챙겨야 될 일이야. 그러니까 너가 꼭 챙겨야 되고 안 가져왔을 땐 거기에 따라서 어떻게 이걸 수습할 건지 이것을 책임질 건지에 대해서 거길 고민하는 게 좋겠어.
네.
빌려서 하든 어떻게 하든.
그렇죠.
근데 또 아이가 너무 그게 좀 특성상 자주 잊어먹으면 그걸 부모님이 예를 들어서 아이하고 이야기해가지고 신발 신는데 앞에 갖다 놔준다거나 그것까지는 부모님이 지금 분할 납부하듯이 예, 조금씩 난이도를 좀 이제 낮춰주는 거죠.
음, 그렇죠. 차근차근 하면 될 것 같아요. 예. 네네.
쇼핑백에 담아서 놔주는 것까지 해줄 수도 있어요. 아이 상태에 따라서.
네. 그러니까.
그러면 안 되지만 상태에 따라서 그렇게 하는 거죠.
그렇죠. 그걸 배울 수 있도록 하는 게, 그러니까 지금 당장 해라고 해서 되는 친구가 있고, 아닌 아이들도 있잖아요.
음, 음, 음,
그러면 아닌 아이들 같은 경우 그 아이에 맞게 좀 단계를 쪼개가지고 차근차근 배워나갈 수 있도록 해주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
음.
그냥, 예, 대신 바로 해주는 게 아니라, 예, 왜냐하면 대신 해주면 지금 당장은 그 문제가 해결되는 것 같지만 사실은 평생 부모님이 그렇게 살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단계를. 그렇지, 그렇지.
아이하고 같이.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아이한테도 바람직하지 않은.
어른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부모님이 챙겨야 되는 그런 어른들이 지금 많죠.
부모님이 와서 간섭하고 안 하고가 문제가 아니라 아이 스스로 너무 괴로워요.
그죠. 그러니까 아이를 괴롭게 불행하게 만드는, 사실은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하는 게 부모님들이 바라는 바이기도 하고 역할이잖아요.
어, 음, 음, 음.
근데 이제 그렇게 컸을 때 아이가 불행할 수밖에 없죠. 커나가는 과정들도 그렇고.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어지는 거잖아요.
아주 어렸을 때부터 잘 자란 것들을 꾸준히 해나가야 학습 면에서는 잘하는데 그런 일상생활 속에서 그런 것들이 안 될 때는 사실은 자존감이 낮아요.
그렇죠.
공부만 잘해갖고 자존감이 높은 게 아닙니다.
이야기 해봐요. 새로운 생각 나눠보아요. 교육의 길을 함께 걸어요. 우리 아이들 위해 노력하며 행복한 미래 그려봐요.